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 더 뉴 레이 밴 2인승 고급형 차량을 소개시킬까 하는데요. 연식은 2019년 6월식입니다. 키로수는 10만 1932km입니다. 옵션은 전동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파워 스티어링 휠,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ABS와 차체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TPMS 타이어 공기압 감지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power door lock과 리모컨 키 들어가 있고요. 파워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UX 단자와 USB 단자, 무선도어 잠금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실내 공간이나 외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 보존되어 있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하부도 all 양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569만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더욱더 거품없는 가격들로 고객들한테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